자, 유준아, 지혜야, 너희 둘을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인강 촬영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희가 정말 열심히 해야 되고, 선생님 열심히 촬영을 하지만 이게 진도를 다 못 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음, 다 못 뺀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수업 시간에 메이크업을 해야 되고 보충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음, 알겠지? 선생님 너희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이게 막 루틴이 되면 안 돼. 고등학교 수업에서는. 알겠지? 어, 만약에 수능 강좌라면 그렇게 하, 하겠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열심히 하시고요. 아, 지금 추석이라서 되게 선생님도 하고 애들 막 보충 수업하고 유진이 아까 수업하다 갔지. 이 새끼야. 어, 어쨌든 열심히 하자. 자, 처음 해보자. 아, 능률찬 고일 육과 아, 인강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본문에 보면 the key to living 이렇게 돼 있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가 여기서 전치사지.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아니면 동사의 뭐야 ing 형태로 오는 거 알죠? 자, 그래서 거기 조심하시고요. Living a healthier er 붙였잖아. 아이고. Y를 I로 고치고 er 붙였죠? 더 건강하고 그 다음에 뭐야? happier life. 문장에서 중요한 건, 정작 중요한 건 어, 뭐야, 앞에다 둔다고 그랬죠? 그럼 이 문장의 진짜 주어는 the key가 되겠지. 단수니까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해줘서 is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니네가 진짜 관건은 be동사 다음에 to 동사를 뭐야? 보어로 하는 거. 이거는 수능할 때도 많이 했다. 그치? to 동사로 하는 거. 그래서 to eat. 음. be 다음에 is 다음에 eating 하면 안 되나요? to eat으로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음. be동사의 보어. 어, 보어하면 어, 이거 우리 배웠던 거 매번 시험에 나왔고 우리 계속 그 수능 수업하면서 나오는 거니까 잊지 마시고요. To eat the right food 이렇게 돼 있지. Right는 뜻이 오른쪽에서 옳은, 그 다음에 어떤 올바른 일이다. 그래서 올바른, 그 다음에 어, 권리, 권리란 뜻도 있고, 근데 여기선 옳은 음식 그러니까 어, 오른쪽 아니고 올바른 음, 음식 이거죠. 그 다음에 the 플러스 복수 보통명사야. 복수 보통명사. 복수 보통명사는 전체를 나타내죠. 여기서 the foods 이렇게 나오죠. 그럼 올바른 음식 전체를 얘기하는 거지. 예를 들어 뭐 the mother 그럼 뭐야? 엄마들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The mothers s를 붙이면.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요거랑 이제 틀리기 쉬운 게 the 플러스 형용사. 그래서 the poor, the poor 이렇게 얘기하면 얘는 뭐야? 불쌍한 사람들 전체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is니 are니? 응. Are죠. 불쌍한 사람들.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야? 이거는 복수 보통 명사니까요. 그쵸? 응, 오케이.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저 right foods 그러면 올바른 음식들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By 동사의 ing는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지. 근데 여기서는 do가 뭐야? 대동사로 쓰인 거야. 근데 유진이가 아까도 질문했는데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것은 to eat the right food가 아니라 doing this. 그러니까 do라는 거는 어, 이렇게 이런 것을 먹음으로써 이 말을 반복하기 싫단 말이야. 유치하게 느껴지는 거죠. 똑같은 말을 똑같이 쓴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doing this가 가리키는 것은 뭐야? To eat the right food를 나타내는 거죠. 다시 말한다. This가 가리키는 게 아니고 doing this가 가리키는 게 to eat the right food죠. Your health, 어, your body. 아, 너, 어, 이런 것들을 하면서 너의 몸은 will be sure, be sure to 동사는 반드시 뭐뭐 하다, 뭐뭐 할 것이다. 어, 왜냐하면 반드시 뭐, 어, 방, 어, 뭐야, 반드시 뭐뭐 하다. 아니, 뭐, 왜냐면이야. 반드시 뭐뭐 한다. 어, 뭐야? To and the nutrients. 어, 영양소. 그 영양소를, 어, 뭐야? 얻기 위해서 분명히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뒤에 that 나왔는데 대신 관계대명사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미안해. 선생님이 <laughs> 완전 졸려 지금. 지금 정신 반 나가 있어. 자, 그래서 that 관, 목적격 관계대명사. 야, 이거 진짜 토하겠다 내가. 이거 있잖아. 만약에 니네가 아는 거면 뒤로 뭐야 이렇게 쭉쭉 넘기세요. 알았지? I like him. 나는 그를 좋아해. That you like. I like him. That is a singer. 그 다음에 I like that a singer. 자, 대시 오지랖이 넓죠. 여기다 그냥 뭐 사람이니까 who라고 적을 수 있고 뭐 이런 건 알지? 대시 오지랖이 넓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접속사로 쓰였는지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였는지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는지 궁금할 때가 많아. 그치? 그럴 때는 어떻게 알았어? That을 뒤에, 뒤에만 보라고 그랬죠. 앞에는 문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뒤에만 보면 네가 좋아하는 누구 없죠. 그치? 불완전하지? 네가 좋아하는 누구?
그럼 뭐야? 목적어 자리가 비었지? 어. 그래서 문장이 불완전하면 무조건 관계 대명사야. 관계 대명사라는 건 뭐야? 두 문장을 붙여주고 대신해주는 거죠. 왜냐면 이 목적어를 여기다 넣을 건데 요거 넣을 거야 라고 얘가 표시해서 대신해주고 있는 거니까. 관계대명사 목, 어, 목적어 자리가 비니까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치? 그다음 밑에 있는 건 보면 주어 자리가 비니까 이제 알겠다. 어, 불완전하지 이것도. 불완전. 그래서 뭐야? 주격, 얘는 관계 대명사. You're a singer. 넌 가수야. 완전하죠. 그치? 완전하면 뭐라고 했어? 접속사라고 얘기했죠. 접속사. 어. 두 문장을 붙여주기만 해. 그럼 여기서 생략이 가능한 건 뭐와 뭐밖에 없어? 예. 위에 있는 거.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치? 생략 가능한 거. 얘는 생략이 가능, 불가능해요. 왜냐면 주어 자리를 갖다가 함부로 생략한다라는 건 음, 사람이 있는데 주어는 머리 역할을 하는 거야. 머리 없는 사람 봤어? 없지? 자, 여기는 완벽하니까 얘 뭐 있으나 마나 하죠. 요렇게. 근데 이제 본문에 나와 있는 형태가 요거죠. 그래서 네가 동작을 하는데 뒤에 뭔가가 목적어를 필요하는지 안 필요하는지 그걸 먼저 확인하는 거야. 자, 본문으로 들어갑시다. 어, the nutrients that it needs 이렇게 돼 있어. 그치? 뒤에 있는 to be strong, 그 다음에 healthy 때문에 헷갈릴 수 있겠지만 잘 봐라. 그것이 필요로 하는 뭐 있어 없어 없어. 그치? 어, nutrients를 갖다가 뒤로 꼽을 거야. 그러면 어, 여기 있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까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지? 여기서도 이렇게 음, 뭐 가로쳐 있죠. 음, 첨부 파일로 넣어줄 테니까 그거랑 비교하면서 하시고요. 너무 뻔한 거는 설명 안 하고 할 테니까 여기 써 있는 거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it이 가리키는 게 너의 몸이겠지. 네의 몸이 필요로 하는 거니까. To be strong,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하여. 아직도 이거를 헷갈리시면 진짜 죽여버리겠어요. 진짜 토 나오게 많이 했잖아요. 그치? To 동사, to동사는 위에 결과를 꾸미는 것. 분명 말하지만 알면 그냥 뒤로 화면 넘기랬어. 이렇게 외웠어. 위에 결과를 꾸미는 것. 위는 해석할 때 위하여로 해석된다고 했고 결과 어, 여기 해보면 I studied. 나는 열심히 I studied English. 나 영어를 열심히 hard 공부했어. To Pass the test. 시험에 통과하기 위하여. 결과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감정에 대한 결과, 하나는 이중 동작. 이중 동작이니까 동사가 두 번 나오겠죠. I am happy. 나 행복해. 어, to see you. 널 봐서. 어. 근데 아, 씨, 나 완전 짜증나거든. I'm sorry. Sorry는 미안하다는 뜻도 있지만 유감이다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널 봐서 to see you. 얘는 너라는 애를 싫어하는 애인가 봐. 그 다음에 이중 동작 she work worker 여기 R이다. Worker to find herself in her class. 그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일단 밑에 설명하기 전에 요거 설명해 보면 여기까지 잘라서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라고 하냐면 부사적 용법. 붙여주는 애죠? 붙여주는 애니까 빼도 말이